안녕 친구들, 오싹튜브예요.
다시 돌아온 오싹튜브 이야기 재밌게 보고 있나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 거야? 오늘도 역시 재미있고 오싹한 이야기를 준비했지.
뭔데, 뭔데?
그 전에 우리 친구들한테 부탁할 게 있어.
부탁? 무슨 부탁인데?
여러분, 댓글로 보고 싶은 귀신이나 알고 있는 무서운 이야기들을 남겨주세요. 그럼 오싹튜브만의 스타일로 재미있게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의 댓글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읽어보고 있답니다. 혹시 벌써 소재가 고갈? 아야!
여러분의 많은 댓글 기다릴게요.
안녕!
안녕.
자, 오늘 미술 시간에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의 얼굴을 그려보세요.
네.
제일 잘 그린 그림은 게시판에 붙여놓을 테니까 열심히 그려보세요.
히. 너무 잘 그린 것 같다, 크랑. 크롱, 내가 너 완전 똑같이 그렸어. 내가 더 잘 그렸다, 크랑. 아니야, 내가 더 잘 그렸거든. 아니다, 크랑. 으이. 선생님, 누가 더 잘 그렸어요?
둘 다 잘 그렸네. 패티, 도대체 누굴 그린 거니? 루피예요. 아, 루피구나. 우리 애들은 어쩜 하나같이 그림을 못 그릴까? 어머, 루피, 이거 패티니?
네.
어쩜 이렇게 똑같이 그렸지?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정말 잘 그렸죠? 우와, 정말 잘 그렸다.
진짜 똑같다, 크랑.
루피, 너 정말 최고야.
히.
다시 봐도 정말 잘 그렸다.
그러지 마. 부끄럽단 말이야. 근데 패티, 너 방학 때 뭐 할 거야?
엄마가 벌써 영어랑 수학학원 끊어놨어.
아, 그럼 안 되겠네. 난 미술학원 다니기로 했거든. 너랑 같이 다니면 좋을 것 같았는데.
아, 그럼 내가 미술학원 다니면 되잖아. 아까 내 그림 못 봤어? 정작 미술학원을 다녀야 할 사람은 나잖아.
정말? 그럼 우리 방학 때도 계속 볼 수 있겠네?
당연하지. 우리 평생 친구잖아. 엄마한테 부탁해볼게.
다행이다. 방학하면 못 볼까봐 걱정했는데.
그런 걱정을 왜 해? 언제나 함께하는 친구 되기로 한 거 잊었어? 아, 그러면 되겠구나. 자, 이렇게 확실한 증거까지 생겼으니까 절대 배신하기 없기다.
응.
약속.
그래, 약속. 우와, 신난다, 크롱. 드디어 방학이라니.
하루 종일 게임만 해야지. 자, 내일부터 방학이니까 다들 몸 건강히 잘 지내고. 어? 저 빈자리는 누구지?
패티 자리인데 아직 안 왔어요. 응? 어디 아픈가?
선생님, 큰일 났어요. 패티가 학교 앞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뭐?
헉, 패티! 패티.
이제 방학도 끝났으니까 오늘부터 열심히 공부하자.
네.
네.
나 제주도 갔다 왔는데 진짜 재밌었다. 우와, 좋겠다, 크롱.
나는 학원만 다녔는데.
나는 실컷 게임했다.
우와, 부럽다, 크롱. 그럼 루피는?
어, 우리 자리 비켜주자.
패티. 어? 분명히 패티가 웃는 모습을 그렸는데?
영원히 함께하기로 했잖아, 루피.